안녕하세요. 함께할 때 더 커지는 가치, 가치의 가치, 부동산 동행 이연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에 위치한 도심 속 오아시스가 숨어있는 오늘의 건물입니다. 도심 속 오아시스, 바로 옥상 정원인데요. 회색 건물들로 가득한 도심 한가운데 녹음을 품은 옥상 정원이 있는 주택입니다. 옥상 정원은 도시 열섬 현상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뿐 아니라 공기 정화 기능, 단열 효과, 건물 수명 연장, 휴식 공간으로의 장점이 있는데요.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특별한 여유를 즐기면서 삶의 질을 높여주는 라이프스타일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팔 점 사 평, 연면적 이백이십칠 점 오 평, 상가와 원룸 스물여섯 가구, 주인세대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칠일에 사용 승인한 이 년차 건물입니다. 사창 사거리와 봉명 사거리 중간에 위치한 건물인데요. 일 순환로 초입으로 도로 접근성이 뛰어나 시청, 도청, 청주 아이씨, 버스터미널, 청주공항 등 이동이 편리합니다. 도보권 초중고는 물론 충북대학교, 각종 학원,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서요. 자녀 교육과 생활 인프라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버스 노선이 다양하고요. 향후 지하철역까지 예정되어 있는데요. 교통 걱정 없이 출퇴근도 수월한 입지로 실거주 또한 손색이 없습니다. 청주시는 원도심 경관지구 규제를 폐지하고요. 고층 건축 높이 제한을 최대 백삼십 미터로 상향했는데요. 사창동은 이러한 고도 제한 완화에 직접 수혜지로 향후 재개발과 주상복합 개발 기대감이 높은 곳입니다. 주변으로 삼십 층 이상 고층 단지가 잇따라 추진 중으로 프리미엄 상승 여지가 큽니다. 주차는 열한 대 가능하고요. 들어가서 저희 건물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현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벽면 템버보드 활용되어 있고요. 천정 쪽도 목공 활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경사로 따라 쭉 올라가시면 엘리베이터 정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 아주 예쁜 아기자기한 식물들을 잘 놓아주셔서 더욱 환한 복도 공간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씨씨티비 모니터 잘 들어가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티케이 제품 확인되고 있습니다. 팔 인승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확인되어 있고요. 또 옆쪽으로 보시면 문 하나 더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바로 주차장으로 이어지는 공간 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 엘리베이터 주변으로 또 이렇게 목공 활용되어 있고요. 이 층 원룸 여덟 가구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 건물 원룸으로만 모두 구성되어 있는 저희 상가주택 되겠습니다. 자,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삼 층 원룸 여덟 가구로 동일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사 층 또한 원룸 여덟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원룸 여덟 가구 구성되어 있는 사 층입니다. 자, 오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바로 앞쪽에 엘리베이터 보여지고 있고요. 우측으로 주인 세대와 원룸 두 가구가 이루어져 있는 오 층입니다. 자, 저희 주인 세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동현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공동현관 보시면요, 길쭉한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서 현관 문에서부터 안쪽으로 쭉 길쭉하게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신발장도 아홉 칸짜리 신발장이 가득 이어지게 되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가능하도록 홈이 나져 있고요. 앞쪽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목공 활용되어 있어서 아주 은은한 느낌 주고 있는 현관 모습이고요. 자, 이쪽으로 문이 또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는 다용도실로 이어지는 문이 되겠습니다. 주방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주방에서 다용도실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현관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으로 큰 창호 나져 있고요. 저희 오 층 건물이지만 아무래도 사창동이라는 도심지에 있기 때문에 모두 다가구 밀집 지역으로 앞으로 이렇게 건물로 막혀 있는 모습입니다. 자, 큰 건물 빌딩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조망권이 크게 나오지는 않고 있고요. 자, 아트 월 보시면 아주 깔끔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블링 느낌으로 바닥과 아트 월까지 이어지게끔 시공되어 있고요. 은은한 조명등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엘지 제품 시스템 에어컨 천정 쪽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라인 따라서 은은한 조명이 비춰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요, 큰 대리석 무늬에 마블링 무늬에 저희 어, 티비 아트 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마블링 무늬가 웅장한 느낌 주고 있습니다. 자, 천정 쪽 보시면요, 우물 천정 되어 있고요. 또 입체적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서요, 더욱더 층고가 높아 보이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매립 조명등과 함께 라인 조명등 활용되어 있어서 깔끔한 구성되어 있고요. 실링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 면적 좁지 않고요. 그 넓은 면적 나오고 있습니다. 소파 놓아두시고 티비 설치해 두시고 아주 편안한 면적 나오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옥탑으로 올라가는 계단 보여지고 있고요. 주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아일랜드 조리대 설치되어 있고요. 조리대 앞쪽으로 식탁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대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환기 창호가 정말 크게끔 나져 있습니다. 환기 걱정 없겠고요. 한샘 싱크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상하부장 잘 짜여져 있고요. 조리 공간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한샘 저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도 한샘 후드, 원형 후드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 쪽으로 또 인덕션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면 삼성 오븐 레인지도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주방 되겠습니다. 위아래로 수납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자, 저희 주방 공간에서 이렇게 거실 쪽 바라보시면 이런 공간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주방 옆쪽으로 위치한 저희 음, 다용도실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저희 아까 현관에서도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요. 문 열어보시면 다용도실 나오는 구조로 되겠습니다. 자, 보조주방 또 하나 이렇게 싱크대와 상하부장 짜여져 있고요. 어, 하츠 하이라이트 일 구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세탁 공간 아주 널찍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큰 창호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열어보시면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 공간 되겠고요. 단차가 시공되어 있는데요. 아주 높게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조되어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 보시면 저희 아까 현관에서 이어지는 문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에서도 나갈 수도 있도록 마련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었습니다. 자, 앞쪽으로 위치한 저희 작은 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방 공간 나오게 됩니다. 아주 깔끔한 그레이톤의 연 그레이톤 색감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우드 활용해 주셨고요. 간접 조명등과 매립 조명 등 잘 활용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크게 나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면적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붙박이장 추가적으로 설치하셔도 좋을 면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 공간 되겠고요. 자, 작은 방에서 나가서 저희 부부룸 공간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룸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룸 공간 들어왔습니다. 자, 보여지는 공간 역시나 우드 활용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목공 활용되어 있어서요. 아트 월 꾸며주셨고요. 자, 침대월 자리 되겠고요. 반대편 쪽으로는 티비 놓아주시는 티비월 자리 되겠습니다. 은은한 조명 등까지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침대 놓아주시고 티비 하나 설치해 주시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자, 천정 쪽으로도 목공이 활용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창호 크게 나져 있고요. 안전 난간대까지 설치가 바깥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치형 문 보여지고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과 파우더룸 공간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시스템장으로 짜여주셔서요. 옷걸이로 걸 수 있게끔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 가능하도록 수납장까지 잘 짜여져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는 저희 화장대 공간 나오게 되고요. 깔끔하게 목공과 거울 동그란 무늬로 활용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수납 가능하게끔 큰 화장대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 쪽으로 부부룸 욕실 공간 나오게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블랙톤으로 꾸며주셨네요. 은은한 조명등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 시스템도 천장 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black and gold 톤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저희 주인 세대의 부부룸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방 공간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아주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과 함께 스타일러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화장대 사용 가능하게끔 거울과 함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꼼꼼하게 어, 인테리어 해주신 것 같고요. 창호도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천정 쪽으로 또 목공 활용되어 있고요. 매립등, 간접 조명 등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희 면적은 아까 보았던 작은 방보다는요, 더 넓은 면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주 더 넓은 부부룸 공간만큼이나 넓은 면적 나오고 있고요. 자, 작은 방 공간 보셨고요. 바로 옆쪽에 위치한 저희 공용 욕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아까 부부룸 욕실 공간보다는 조금 더 환한 그레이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역시나 블랙톤으로 맞춰주셨네요. 깔끔한 거울장과 함께 거울이 또 들어가 있고요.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수납장이 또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저희 공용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위쪽으로는 매립등, 조명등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 시스템도 잘 들어가 있고요. 공용 욕실까지 보셨습니다. 자, 옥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한 나무 목재 활용되어 있는 계단 따라 올라가 보시면요. 이렇게 여닫이 중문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계단 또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 벽면 목공 활용되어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환한 옥탑 공간 나오게 됩니다. 자, 수납장 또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옥상으로 나가는 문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저희 싱크대 공간 아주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 옥탑 공간은 정말 바베큐 공간으로 활용할 수밖에 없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문 하나 보시면요. 또 아주 활용도 높게끔 작은 화장실 공간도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옥탑에서도 화장실 사용할 수 있게끔 설계 잘 되어 있고요. 자, 반대쪽에 문 보시면요. 이게 이제 옥상으로 나가는 문 되겠습니다.
열어보시면요, 또 이렇게 옥상 공간 나오게 되겠고요. 저희는 반대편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 공간으로 나와봤습니다. 저희 데크 마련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정말 어, 독특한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 매도인분께서 조경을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옥상 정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나무 또한 굉장히 멋스럽고요. 잔디밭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와, 정말 싱그러운 옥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 이 공간에 저희 파라솔 피고요. 어, 지인들과 함께 담소 나누시면서 차 한잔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쁜 옥상 공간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앞쪽으로 데크 마련되어 있는데 실외기가 바깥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아주 더운 날씨를 제외하고는 어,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쁜 옥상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익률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매매가 이십칠억 원에 의뢰가 되었고요. 대출 팔억 원 승계 가능하십니다. 주인 세대를 이억 오천만 원 전세 활용하였을 경우 보증금은 구억 천삼백만 원, 월수익은 천칠십삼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구억 팔천칠백만 원 되겠고요. 이자를 제외한 수익은 칠백십구만 원 되겠습니다. 수익률은 팔 점 칠 퍼센트 나오게 됩니다. 위치, 구조, 투자 가치까지 꼼꼼히 따져보셨다면 이 매물의 매력을 느끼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